터키 대사, 유학생 등과 육이오 파병군인 실화 다룬 영화 함께 봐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서 축사하는 이 총리, 서울 연합뉴스, 김승도 기자. 이낙연 국무총리가 이십구일 오후 서울 중구 롯데호텔에서 평화, 그 문을 열다 비핵화 너머 공영의 시대로를 주제로 연합뉴스가 주최한 이천십팔 한반도 평화 심포지엄에 참석해 축사하고 있다. 이천십팔 점 육 점 이구 킴즈도 와이너, 코, 케야, 서울 연합뉴스, 성혜미 기자. 이낙연 국무총리는 이십구일 저녁 터키 영화 아일라를 관람하기에 앞서 터키 총리께서 영화 아일라 얘기를 하셨다. 나도 보고 싶다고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려고 온 것이라고 말했다. 이 총리는 이날 저녁 서울 용산 씨지비에서 에르신 에르친 주한 터키 대사와 함께 육이오 전쟁에 파 병된 터키 군인과 한국 고아 소녀의 실화를 토대로 제작된 아일라 관람에 앞서 이같이 밝혔다. 이 총리는 작년 십이월 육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비날리 이을드름 터키 총리와 공동 기자회견에서 터키 기자가 이 총리에게 영화 아일라를 볼 계획이 있느냐고 묻자 하루빨리 영화가 서울에서 상영되길 바란다고 답한 바 있다. 이 총리는 인간의 힘이랄까, 영화의 위력을 동시에 체험할 것 같은 기대감이 있다며 보통 외교관 몇 사람 역할보다 더 큰 역할을 아일라의 아빠 노릇을 한 터키 군인이 했을 것이라고 했다. 이어 인간애는 외교나 정치, 국경을 뛰어넘는다. 그것을 절절한 감동으로 깨닫게 될 것 같다고 덧붙였다. 영화 관람에는 보훈처, 한국외대간 해외 참전용사 손자녀 장학 프로그램으로 입국한 터키 유학생, 한국에 십오 년째 거주하며 이태원에 석카페를 운영하는 터키인 안민석 한 터키 의원 친선협회장, 터키 문학 관련 저서를 발간한 오은경 동덕여대 교수 등이 동석했다. 특히 한국전 당시 터키군이 수원에 설립한 고아원 학교, 앙카라 학교, 졸업생, 한 국전 당시 터키군 통역관, 아일라의 주연을 맡은 아역배우 김설양도 함께했다. 영화 아일라는 지난해 터키에서 개봉해 오백만 명이 넘는 관객을 불러들여 역대 터키 영화 중 누적 관객 순위 육 위에 올랐다. 영화 아일라 연합뉴스 영화사 비제공 로원호 와이너, 호, 케이.